아지매.
아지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참. 자주 보네. 연락하는 게 자주 보게 되네. 오늘은 여기 뭐요? 이게 이것도 수원인데 아직 뭐 지리 잘 모른다 그랬지?
아지매가 아는 지리는 뭐 복지리밖에 다죠?
제가 잠을 못 자서 그래요.
뭐 근심 있어요?
고민 좀 한 게 있어서 생각하는 게 좀 많아서 그래요.
취업 문제로요?
그래요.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신문살이라도. 이게는 이 직장도 구하기 힘들 것 같은데.
여기
근데 요게 내가 이게 오면서 이게 수원 어디요? 이게 수원 어디요?
지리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리. 지리.
여기 아지매가 아는 지리는 뭐 복지리?
복지리 말고 빨리 얘기해봐. 이게 어디요?
아,
말하고 싶은 게 있단 말이요.
여기는 그 광교 카페거리라고들
광교? 카페거리? 아.
해요.
아지매가 이 부분적으로 이제 다녀봤는데, 너무 이뻐. 이 건물 자체도 왜 그런 느낌 있지. 파리에 가면 그런 건물처럼 너무 이쁘게 돼 있고, 또 뭐든지, 자체가, 이 동네 자체가 이쁜 것 같아. 건물 자체도 세련돼가 있고, 이런 거 보고 한참 뚫어지게 봤다. 너무 신기해서. 아지매 사진도 찍었어요. 어디 쪽인지 모르겠는데, 그쪽 가니까 너무 집이 이쁜 거야. 건물이.
이쁘다고요?
너무 이쁜 거야. 막,
그럼 제가 광교 카페거리 그 상인연합회를 대신해서 아지매한테 위촉장 감사패는 못 드리지만 칭찬 감사하게 받아들이겠고요. 안부를.
이기는 이름이 뭐요? 이게는 뭐요? 이 가게 이름이 뭐요?
이 가게는 뭐 하는 집 같으세요?
그냥 차 한잔 먹으면서 간단하게, 맞아. 이런 분위기, 스파게티? 그런 분위기도 괜찮다. 그런 것 같아, 분위기가.
누가 보면 지금 아지매 채널은 지금까지 정말 아직까지 그 어떤 광고도 협찬도 아무것도 없고 1원 한 장 모두 하나도 없고 생자비 제작비로 가고 있는데,
배불렀어. 처음부터 제작위원 누가 해달라는 사람이 어딨어. 시기가 지나가 보면 나오겠지 뭐.
여기 상호명은
어?
카페테리아피노.
테리 아피노?
네, 카페는 아시죠?
카페는 알겠는데 테리 아피노?
예.
테리 아피노? 혀가 짧은 사람들은 좀 꼬인다, 야. 테리 아피노?
여기는 그 아직 또 브런치.
브런치?
네, 아침 겸 점심. 아지매가 생각하고 알고 있는 브런치.
아,
그럼 아지매 또 잘 모르시니까 아점, 아침 겸 점심 해야 이해가 빠르시잖아요.
아점.
여기 광교 카페거리 있는 브런치 카페에 와 있어요.
이뻐. 너무 분위기가 너무 잘 살렸다, 야. 아, 이런데도 오보니까 너무 좋다, 야. 근데 오늘 시킨 게 뭐요? 이건 또 뭐요? 호박도 있고야, 고추도 있고야. 이게 뭐냐? 알도 있네. 이게 뭐요?
아, 알은 뭐죠? 그 호박이요?
응, 호박이네.
아, 애호박.
응.
역시 역시.
이 호박도 있고, 오. 야, 호박을 왜 줬냐? 이게 뭔데?
그게 수입산 애호박 아보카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 고추 아니고 토마토네. 나 고추인 줄 알았어, 야.
네. 아, 고추씨 말려가지고 애호박에다가 그 젓갈 올린 줄 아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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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야.
공깃밥 좀 달래야 그러겠는데요.
근데 여기는 참 젊은 사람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막 간단하네. 나 이거 하나만 주길래 뭐 딴 거 없어요? 또 물어봤어. 어, 이건 또 어떻게 먹는겨? 야, 아까 뭐라 그랬냐?
아까 아지매가 얘기했잖아요. 뭐 고추 들어가 있고 애호박 들어가 있고.
어, 어, 응. 아, 좀 신기한 게 많다, 야. 아, 이게 호박이 아니에요, 그러면?
예, 그건 아지매 어록이 오늘 또 나왔네요. 이거 나중에 이 집 영상이 업로드 될 때 국내 최초 애호박 카페,
미안하네. <laughs> 나 이거 호박인 줄 알았다, 야.
애호박 카페.
어. 아지매니까 이해를 해라, 야. 다 보면 그냥 그 야채인 줄 알지. 이게 뭐, 이게 하나의 과일이라는 얘기요?
과일이요?
과일이요?
지금 아지매가 드시는 메뉴 이름은요, 아보카도 명란 크림 파스타예요.
음. 명란 젓갈이 아니고 명란 알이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뭐 적 같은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그 위에 있는 게, 아, 벌써 드신 거예요?
먹어봤는데, 아, 비린내 나.
예.
아우, 씨.
비려요?
어, 비려.
왜 비리죠?
이거 지금 뭐, 이거 호박 같은 거 뭐 이거 하고, 알하고 섞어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안 섞었어.
그거,
안 섞고, 그냥 생으로 이렇게 먹어봤는데, 비려.
그게 지금 보이시는 게 고추가, 말린 고추가 아니라요.
응, 응.
그건 토마토고요.
<laughs>
그리고 그게 이제 명란 알이고, 그 아래 있는 게 애호박이 아니라 아보카도, 또 나뭇잎 이파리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명란 알이요. 응, 응.
그게 루꼴라라는,
뭐, 니콜리? <laughs> 니콜라?
뭐라고요?
니콜리?
니꼴리?
니콜라? 뭐라 그래요? 니콜린다고?
아직 저희가 뭐 꼴리는 방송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만 꼴리는 얘기 하시고, 루꼴라, 니꼴라, 잘 꼴라도 아니고 너 꼴라도 루꼴라.
아, 니콜라? <laughs> 야, 우리 말로 하면 야, 니콜리냐?
이파리 이름이 루꼴라예요.
어, 니콜라.
그래서 그거는 어쨌든 파스타 종류 중에 하나고 아래 그 크림 파스타가 있을 거니까 그거를 그 집게 있으시잖아요, 옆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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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래 돌려 먹는 거라던데.
집게로 이 면을 푸신 다음에 기호에 따라서 아보카도인데 애호박이라고 하셨으니까 애호박을 얹어 드시든 젓갈로 비비시든 니콜라를 엎으시든.
아, 어. 아이고야, <laughs> 아이고야. <laughs> 야, 니 걸린다, 야.
예.
<laughs> 이름 참 특이하다, 야.
저 이러다가 19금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
아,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지? 따로 따로 먹었을 때는 맛이 왜 딱 그것만 했는데, 이거 섞어 먹으니까, 맛이 틀리다, 야.
더 섞으셔도 돼요.
맛있네. 연습, 음.
그 명란알, 예, 그게 다 버무려지게끔. 예.
근데 이게 뭐라고? 아프리카?
아프리카요? 아, 이제 아프리카 TV도 하시게요?
아니, 아니, 이게 뭐라고? 아보카? 호박인데 아보카? 아, 음, 아, 이 자체가 이렇게,
아보카도요. 아보카도. 일종의 열매예요.
근데 이 자체가 쑥 부드럽네. 원래 자체가 이렇게 부드러운 거요?
아보카도.
이거?
네.
아, 열매가.
아보카도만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아, 아보카도 자체를 처음 드시는 건가요?
어, 신맛 나는데? 아우, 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보카도가 멕시코산 과일이에요, 과일.
음,
근데 요즘 아보카도가 그 몸에 좋다고 그 비타민도 많고 몸에 좋다 그래서 그 샐러드를 먹을 때 많이들 먹고 이런 파스타류에도 이제
음, 어, 섞는 거 이렇게 섞으면 되는 게요?
예. 그렇게 해서 젓가락 달라 그럴 순 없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섞으시면 되고요. 아보카도가 요즘 파스타류도 많이들 들어가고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어. 야, 고구마 죽이 있다, 야.
예, 고구마 줄거리
아니, 마늘 좀 깨요. 아, 모르겠다, 야. 아직,
촬영 여기까지 하고 그냥 저기 다시 내려가서 농사 지실래요?
야, 이거 파스타 이거 먹는 거 배웠어, 야. 이래 떠갖고, 야. 숟갈에다가 비비래. 이래 돌리래. 아, <laughs>
근데 보기에 확실히 아지매는 젓가락을 드렸어야 되는 후회가 좀 드네요.
어우, 야, 이쁘구만. 아이고, 아이고, 배울만 하네. 어, 괜찮네.
그리고 제가 잠깐 들어가서
오, 괜찮지?
비벼서 드시니까 어때요?
음,
비벼 먹는 게 이 메뉴의 참맛이 날 텐데.
음. 맞아. 처음에 먹었을 때, 아보카? 아유, 몰라. 다 넣어봐.
아보카도.
아보카도하고 알만 이렇게 그냥 먹어봤을 때는 비린내가 많이 났거든. 근데 같이 섞었을 때, 고소하면서도 담백해. 담백하고 찰이 진다 그럴까? 뭘 찰진다고 그럴까? 이게 찰지면서, 찰져.
찰져요? 제가 좀 전에 아지매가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들어가서 저 냉면 접시하고 냉면 그릇하고 접시 냉면 그릇 젓가락 있냐고 물어보니까 안에서 웃으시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요.
아지매 입장에서 이게 비빔냉면이죠.
어.
비빔국수.
아, 이 젊은 사람들이 먹었을 때는 이 맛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그럼 제가 그 젊은 사람들을 대신해서 대표해서 한 젓가락 한번 해볼게요.
아지매는, 아싸. <laughs> 야, 잘 되네. 아, 진짜 가르쳐주지, 야. 전에 왔을 때도 안 가르쳐주더만, 이제 가르쳐주냐.
지금 아지매는 이제 그 아지매로서의 맛을 얘기하신 거잖아요.
응,
근데 저는 아지매가 아니라
아저씨지.
제가요?
<laughs>
젊은 층을 대표해서 젊은 사람으로서 한 젓가락. 일단 고추부터 먹어볼게요. 아지매가 얘기한 토마토.
많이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찰지다 그래요. 찰져. 이게 찰지면서도 고소하면서도 이 면에 이 아보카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보카 자체가 지금 먹을수록 연하더라고. 연해서 자체가
무슨 카요?
아보카.
자동차예요?
<laughs>
제가 지금 한 젓가락 했는데요.
어,
일단 이게 크림 파스타이기 때문에 크림 자체에 크림 소스가 어쨌든 들어갔으니까 고소함은 당연히 기본으로 있고요.
아, 크림 파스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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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음,
명란의 그 알 입자가 이제 면 사이사이에 다 붙어서 고소함이 더 좀 배가 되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루꼴라 신선해서 어쨌든 전체적으로 그 신선한 맛, 아보카도도 그렇고 루꼴라도 그렇고 다 이 과일, 야채도 신선하지 않으면 맛이 잘 안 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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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는 신선한 재료로, 그리고 뭐 크림 소스나 이런 건 이 집에 또 레시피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좀 먹었을 때 조화가 잘 맞아요.
음, 음.
고소하면서 깔끔 신선한 맛.
그래도 끝맛은 조금 느끼한 맛은 있어. 아지매 입은 좀 느끼한 맛은 있어.
옆에 오이지 드세요, 오이지.
고추장 주세요. <laughs> 우리 사람들은 건강 위주로 하니까 좀 싱겁게 이렇게 먹는 그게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음식이. 그러니까 아지매는 맵고 짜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요새 사람들, 요즘 젊은 친구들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럼 아지매 언제 사람이고 누구세요?
그래도 아줌마는 옛날 사람이지, 아직까지는. 또, 이런,
다음 달 2일이 그 칠순이시죠? 그때 약속이 있어서 못 갑니다.
에라이. <laughs>
역시 아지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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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지매, 아지매, 역시 역시 아지매. 이것도 처음 그 접하는 음식이잖아요.
어.
아지매가 처음 접할 때 이제 늘 말하는 게 딱 정해져 있다는 걸 파악이 됐어요. 묘하네, 특이하네.
오늘 묘하다 소리 안 했다, 야.
아까 아지매가 특이하다 해서 얘기를 드린 거고, 요전에 그 아지매의 표현은 생선구이집 있잖아요.
음.
서양식 생선구이. 그 영상 올라갔을 때 좀 아쉬움이 컸어요.
음.
왜냐하면 거기가 이제 서양식탁이라는 매장의 메뉴 이름은 구운 참돔인데, 아지매 거기는 생선구이집인 줄 알고 이게 다 나온 거냐, 반찬은 언제 나오고 밥이나 국은 왜 안 나오냐, 이걸 얘기를 하셨는데 영상이 좀 잘려가지고 못 올라갔어요.
음. 음. <laughs> 음. 음. 음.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안 그래도 제 고향에서 전화가 왔었어. 이 방송을 보고 그 생선구이 때문에. 야, 니는 반찬도 없이 고기만 먹고 있냐? 밥은 왜 안 먹냐? 이러더라고. 그 전화 와서 야, 뭐 하는 거냐? 이러더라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그 하는 건 몰라도 우리 촌 사람들은 그게 나오면 당연히 밥하고 반찬 오는 줄 알아. 그러니까 그 사람도 많이 전화가 왔은 거야. 와 하는 말이 반찬도 없고 밥도 없고 왜 생선만 먹고 있냐고, 구이만 먹고 있냐고 그러더라고. 원래 그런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좀 우리가 볼 때 적응이 잘 안 돼, 그게.
나중에 그 제가 잠깐 미쳤다 싶으면 그 매장에 요청을 할게요.
응, 응,
메뉴를 좀 추가해 달라고. 구운 참돔 정식 해가지고 그 참돔구이는 나오는 거고 밑반찬 한 5가지 하고 공깃밥이랑 그리고 오늘의 국이나 찌개 해가지고.
응, 응. 그건 이해를 해라. 아줌마가 모르다 보니까 사람들, 우리 고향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래. 보면 이 방송을 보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응.
그나저나 고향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다음 주면은 추석이잖아요.
음, 이게 뭐다?
아지매는 고향이 저 위쪽이라서
응. 응. 못 가.
실향민 아니세요? 그러면은?
왜 자꾸 고향을 시비를 걸고 있냐? 내 고향이 뭐 내가 태어났는데 뭐 불만 있어? 왜 고향 가고 싶어요?
아니에요. 아지매 고향의 시비도 아니고 요 전에 뭐 그 참 그 생선구이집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오늘 다른 집에 와서 아 전기가 안 들어온 데서 오신 분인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정말 탈북을 하신 분 같기도 하는 얘기가
응. 응. 아니요. 전기하고 다 들어와. 탈북도 안 했어. 뭘 탈북이요. 내 말은 자뽕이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줌마 마음대로요. 아줌마 생각하는 대로 그냥 얘기하는 거요. 뭐 딴 거 있냐? 생긴 대로 살아야 될 거 아니요.
오늘 이 집 분위기나 이 집 메뉴 이거의 맛은 좀 어땠나요, 아지매?
분위기도 괜찮고 맛도 그렇고 뭐 괜찮은 것 같고, 나는 제일 웃긴 게 이 야채 이름이 제일 웃겼어.
야, 그 야채 이파리 이름이 뭐라고요?
니콜리나? 니콜?
그래요.
<laughs> 하여튼간.
이거 더 방송하면 아지매 웃통 벗어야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끊을게요.